삶의 지혜를 전하는 방송 소리 책방. 안녕하세요. 신성 이지정입니다. 낙엽이 흩날리는 거리에서 바스락 소리를 내며 부서지는 낙엽을 밟으며 혼자 몸을 움직여 봅니다. 그냥 맡겨보는 거죠. 자유로이 움직이는 나의 모습에서 참 나를 발견해 보길 바래보는 마음도 있어지네요. 없는 가운데 있어지고 변하는 이치 속에서 오늘도 박경전 교무님의 돌이 듣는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십구 장 정의와 불의, 작업 취사. 우리가 눈, 귀, 코, 입, 몸, 마음으로 행하는 모든 것을 업을 짓는다, 작업이라고 한다. 업을 지으면 그 지은 것에 대한 결과를 얻게 된다. 밥을 먹으면 배가 부르고 시간이 지나면 배설을 해야 하듯 호리도 틀림없는 인과의 시간이 오는 것이다. 인과의 인은 작업이다. 물론 인과의 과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단순하지는 않다. 착한 일을 하면 복을 받는다라는 단순한 문장에는 착한 일에 대한 무수히 많은 요소에 따라 다른 결과를 가져올 것이고 복의 종류도 수가 없으며 그 시기 또한 많은 요소에 의해 좌우될 것이다. 하지만 착한 일을 하면 복을 받는다라는 명제는 변함이 없다. 그것이 어떤 복이건 언제 받는 복이건 분명 복을 받는다. 인이 있다면 과가 있는 것이 진리이다. 과를 어떻게 받는가는 인에 달려있다. 업을 어떻게 짓는가에 달려있다는 말이다. 누구나 원하는 것은 복을 받는 것이다. 선업을 짓고 악업을 버리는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취사를 해야 한다. 정의는 취하고 불의는 버리는 것이다. 정의는 무엇이고 불의는 무엇인가? 단순하게 생각하자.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든 이가 옳다 하는 것이 정의이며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든 이가 그르다 하는 것이 불의이다. 정의라면 기어이 취하고 불의라면 기어이 버리는 실행 공부를 기어이 하자. 네, 사막이 다 중요하지만 작업취사가 되지 않으면 정신수양, 사리연구는 헛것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원망구족하고 지공무사한 행위 나오지 않는다면 소용없단 말이죠. 둥구님들 사막 잘 닦아 낙원세계 님 것으로 만드시게요. 제 것이기도 하겠죠. 지정이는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